자, 우리 하나님과 서로에게 또 힘차게 사랑을 고백하며 선포합니다. 하나님, 목숨 다해 사랑합니다. 내 몸처럼 사랑합니다. 아멘. <clears throat> 우리 오늘 했던 찬양 이따가 예배 가운데도 한번 할 테니까 찬양하고 싶은 분들은 몸으로, 목소리로, 또 악기로 모든 것을 다 가능합니다. 의철 집사님 이따 드럼도 한번 쳐주세요. 자, 오늘 제목은 <clears throat> 예수님께서 예수님께서 아주 중요한 내용입니다. 어떻게 하나님의 백성, 다른 말로 하나님의 자녀, 하나님의 신부를 창조하시고 모았는가? 어떻게 성전은 집이에요. 하나님의 집, 하나님의 성전. 또 다른 말로 나라입니다. 하나님 나라를 또 창조하시고 모으셨는가? 이 땅에 그 내용입니다. 자, 오늘 첫 번째 내용은 <clears throat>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나라를 이 땅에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선포하게 하십니다. 그리고 선포한 것을 예수님은 온몸으로 그분의 말씀으로 드러내게 하세요. 그걸 사역이라 그럽니다. 근데 어떻게 하시는가요? 세 가지가 있어요. <clears throat> 첫 번째는 예수님께서 말로만 하는 게 아니에요. 천국이 임했다. 귀신이 쫓겨난다. 병자가 낫는다. 하나님의 부요함이 임한다. 거룩한 백성이 된다. 말로만 한 것이 아니라 예수님께서 직접 그것을 말로, 행동으로, 삶으로 직접 보여주십니다. 제가 실제하라 그랬죠. 시위, 데모한 거예요. 데모는 자기 뜻을 나타내는 거 아닙니까? 저것을 하나님 나라를 시위, 데모하시고 와서 강력하게 데모하시는 거예요. 그리고 그걸 예증하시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증명하는 거예요. 그리고 그것을 설명하는 거예요. 그게 뭐냐면은 예수님의 전반적인 다 모든 사역이에요. 귀신 쫓아내잖아요. 하나님 나라는 바로 귀신 쫓겨나는 곳이다. 죽은 자를 살려내요. 하나님 나라는 영원한 생명으로 살아가는 곳이다. 오병이어의 기적을 베풀어요. 하나님의 나라는 하나님의 부여하심으로 이루어지는 나라다. 그리고 죄 많은 영혼들 죄와 죽음에서 건져내서 의롭게 하시고 자유케 하십니다. 바로 하나님 나라는 의의 나라고 선한 나라고 주의 생명으로 충만한 나라임을 보여주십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이 하신 모든 것이 다 뭐예요? 하나님의 나라를 시위하는 거예요. 이 땅에서 직접 보여주는 거예요. 제가 대표적으로 두 구절을 들었어요. 우리 자주 듣는 구절. 예수님 말씀, 말씀이 육신이 되어서 우리 가운데 오셨는데 그 나라가 펼쳐지는데 아버지의 독생자 뭐가 나타났어요? 영광이 뭐라 그랬어요? 본질이라 그랬죠. 하나님의 생명, 능력, 지혜, 권세, 사랑, 풍성함의 그 모든 무한함이 다 펼쳐지는 거예요. 근데 첫 번째 예수님의 기적이 이거예요. 요한복음 이 장 십일 절에서 자, 예수님이 가나 혼인잔치 집이 싸늘해져가지고 그냥 잔치집이 완전히 망가졌어요. 이게 세상의 실상이죠. 거기서 예수님께서 물로 포도주를 만드셔가지고 와, 연회의 장이 깜짝 놀라요. 세상에 이런 포도주가 어디 있는가. 최고의 잔치를 열어요. 근데 그 잔치가 열려졌을 때 그것을 예수님의 처음 표적을 했고 그것을 영광을 나타내셨다고. 하나님을 실제로 드러내신 거예요. 할렐루야. 하나님이 실제로 드러나면 어떻게 돼요? 주의 영광으로 가득가득 찹니다. 그게 무너졌던 깨어졌던 잔치가 다 사그라졌던 관계없어요. 주의 능력, 주의 생명, 주의 복됨, 주의 풍성함으로 영광을 나타내는 겁니다. 할렐루야. 이제 저와 여러분이 이 영광을 소망해야 돼요. 이제 우리 집이 잔치집이 다 깨져서, 우리 자녀가 깨져서, 교회가 깨져서, 이 시대가 깨져서, 우리 이웃이 깨져서, 가문이 깨져서 괜찮아요. 거기에 예수님만 개입되면 돼요. 예수님이 뭘 보여주신다고요? 하나님 나라를, 그 영광스러움을 보여주십니다. 아멘. 이걸 믿어야 돼요. 자, 오늘 빨리빨리 진행할 거예요. 자, 예수님이 시위하신 건 그뿐만 아니죠. 여러분이 잘 아는 예수님의 사건은 전부가 뭐예요? 예수님이 뭘 시위한 거라고요? 하나님의 나라를 demonstration 한 겁니다. 근데 예수님은 이 시위를 하시면서 뭘 하는가? 반드시 하는 게 있어요. 그게 초청과 약속이에요. 반대로 말하면 예수님은 초청과 약속을 하시면서 헛된 부도 남발하지 않아요. 허황된 것. 초청하면 반드시 약속하고 그것을 미리 뭐로 보여줬어요? 시위하셨다니까요. 다 보여주신 거예요. 자, 볼까요? 자, 우리 대표적인 구절을 볼게요. 예수님이 산에 오르사 자기가 원하는 자를 불렀어요. 저와 여러분이 예수님이 원해서 부르셨다는 얘기예요. 우리 아까 노래하면서 찬양하면서 우리는 택함받은 예수 사람. 예수 원해서 택함받은 거예요. 자, 그걸 다른 말로 하면 보배로운 세상 가운데 예수의 소유된 보배로운 가장 귀한 예수 사랑. 가장 귀한 예수 사랑. 가장 존귀한 예수 사랑. 가장 보배로운 예수 사랑. 할렐루야. 예수님이 부르셨어요. 부르시고 약속을 하십니다. 무슨 약속을 했을까요? 내가 너희에게 보여준 이 하나님 나라가 너희의 삶의 실제가 될 것이라고, 너희 인생이 될 것이라고, 너희 가정이 되고 너희 집이 되고 너희 나라가 될 것이라고. 내 초청에 응하면은 거기에 응한 그 사람들의 대표를 가진 핵이 뭐냐면은 열두 제자예요. 열두를 세웠으니, 자, 이 열두는 모든 부름받은 사람들 대표하는 핵이죠. 핵. 저와 여러분이 이 시대에 예수 믿는 사람의 핵이 되기를 바랍니다. 핵심 되기를 바랍니다. 대표가 되기를 바랍니다. 할렐루야.
여러분, 핵이 되고 대표가 된다는 것은요, 사람 생각이 달라요. 자기의 존재에 대한 중요성이 달라요. 내가 우리 가문의 핵이라고. 무슨 핵? 하나님의 나라를 세우고 하나님의 백성을 세우고 하나님의 집을 세우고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는데 핵이라고. 아멘. 그래서 예수님이 뭐 하십니까? 함께 하십니다. 이게 예수님의 경륜의 목적이라 그랬죠. 함께 하사, 함께 하사 뭐 하겠어요? 주의 나라를 시위시켜 주시고 보여주시고 보증해 주시고 그 삶을 살게 하시고. 할렐루야. 그 다음에 더 중요한 것이 있어요. 그리고 이제 너희들이 이 핵으로서 이 삶을 온 세상에 내가 시위했던 것처럼 시위하라고. 어, 세상은요, 교회를 핍박하고 성도를 핍박해. 왜 그럴까요? 무서워서 그런 거예요. 예수 사람 한 사람 세워지면은 이게 가정이 바뀌고 가문이 바뀌거든요. 사단은 그걸 못 봐요. 죽여야 되는데 바뀌거든요. 그러니까 우리는 세상을 두려워하지만은 그럴 필요 없고요. 세상은 우리를 두려워하는 이유가 다른 이유예요. 예수 사람들이 두렵기 때문에. 예수 사람이 있으면은 사단이 떨고 나가고 내 주장 내 의지가 꺾여지니까 하나님의 뜻이 나타나니까 이걸 거룩한 두려움이라 그러죠. 우리 거룩한 두려움을 나타내는 사람들이요. 그러니까 어깨를 펴고 여러분들 항상 믿음 안에서 보배로운 자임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귀한 자임을. 그래서 보내사 전도하시고 귀신 내어 쫓는 권세도 주시고 하늘 권세를 주신 거예요. 우리 아까 하나님 권능 취하자 그랬는데 하늘의 권능이 임한 거예요. 누구를 통해서? 그 제자들 통해서 예수님은 이 일들을 제사장으로 왕노릇하게 하신 겁니다. 아멘. 그래서 이걸 하시면서 예수님이 자 하나님 나라를 직접 보여주시면서 초청해 와라. 그래서 예수님의 표현을 빌리면은 나를 따르라, 따르라. 그 표현이 계속 나오죠. 초청하신 거죠. 초청한데 따르면 어떻게, 어떻게 된다고요? 하나님 나라가 실제로 나한테 임한다고. 실제로 주의 나라가 임해요. 오늘 이 말씀 가지고 우리가 뜨겁게 뜨겁게 우리 먼저 찬양을 할 겁니다. 오늘 다 나오세요. 나올 수 있는 사람은. 자, 성탄, 저 뭐야, 주, 저기 부활절에는 청바지에다가 뭘 입느냐면은 흰 브라우스, 흰 와이셔츠를 입고 오세요. 자, 우리 요한계시록에서 흰 옷은 뭐예요? 승리와 거룩의 상징이죠. 다 나와요. 장로님도 아까 어디가 색소폰 가지고 자 나오시고, 자, 다 빨리 나와요. 나오는데 우리 권사님도 나오셔도 돼요. 여기 그냥 두 줄로 서 안 되면 한 줄 안 되면 두 줄로 서. 인데 시간 끄면 안 돼요. 그리고 자, 우리가 세상 가운데 두려운 존재가 되어야 돼요. 세상 가운데 가장 보배로운 존재가 되어야 돼요. 세상 가운데 복의 근원이 되어야 돼요. 자, 그쪽에 계속 서면은 저게 저 어리석은 거예요. 이쪽에 와서 서야 되지. 왜 한쪽으로 저 끝까지 가? 균형을 맞춰요. 균형을. 제가 하린이 사진 좀 올려줘 봐봐요. 하린이가 어제 저하고 식사를 하면 찍은 사진이에요. 사진 보세요. 이 기막혀요. 아, 제가 놀랐어요. 하린이가 천재성이 있어요.
여러분 이 사진 보세요. 여러분 사진을 찍을 때 어떻게 찍어요? 보통 이렇게 목사님 차렷 이렇게 찍죠. 아무런 의미 없는 걸 찍어요. 근데 얘는 제가 식사하다가 딱 목사님 순간 포착을 저렇게 한 거예요. 이게 여러분 보통 일이 아닙니다. 아이들 사진 찍으라 그래 보세요. 어떻게 찍어? 대부분 얼굴 가면 이렇게 찍잖아요. 그 청바지는 그거예요. 청바지는 뭐 할 때 개척할 때 입는 옷이죠. 자, 우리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하나님의 나라 복음을 선포한 이유가 우리를 초청해서 부르셔서 약속하신 겁니다. 근데 예수님은 그 약속을 공수표로 날리지 않기 위해서 그 약속을 어떻게 이루어 주셨는가? 너희들이 살아나고 너희들이 왕노릇하고 너희들이 제사장의 직무를 감당하는데 어떻게 그 길을 실제화시켜 주셨는가? 그것은요, 오늘 두 번째 내용입니다. 제 두 번째를 볼게요. 예수님은 십자가의 죽음으로 그 길을 예수님은 이루어 주신 거예요. 그래서 우리 아까 찬양할 때 십자가 복음으로 나아가자. 거기 가면 예수님의 생명을 마시자 있어요. 하나님 나라로 들어가자. 십자가 복음으로 들어가면은 하나님 나라 들어가고 예수님의 왕권, 하늘의 권세를 취하는 거예요. 아멘. 거기에 소망이 있고 거기에 주의 영광이 있습니다. 이게 신앙의 원리예요. 그래서 예수님이 당신의 십자가의 죽음을 하나님 나라를 이루어 주심을 이렇게 설명을 했어요. 첫째는요, 예수님 내 죽음이 뭔가? 내가 이 땅에 온 것은 많은 사람, 많은 사람은 모든 사람을 말하는 언어 숙어예요. 이 땅의 모든 인류, 약하고 약한 자들도 관계없어요. 부해가지고 자기 인생 멋대로 살아 세상에 악을 끼친 그 영혼도 괜찮아요. 누구든지 다 죽어야 돼요. 내가 다시 살려야 된다는 얘기예요. 왜요? 하나님의 생명으로 하나님 나라 백성 되도록 하기 위해서. 그래서 내 목숨을 너희의 대속물로, 대속의 제물 되어 주신 거예요. 할렐루야. 대속의 제물. 그러니까 이걸 가장 잘 설명한 구절 가운데, 대상자를 설명한 구절 가운데 하나가 마가복음 이 장 십칠 절이에요. 내가 온 것은 의인을 부르러 온 것이 아니라 누구를? 죄인을 부르러 왔다고. 죄인 중에 대표가 당시에는 세리와 창기예요. 세리와 창기, 그런 조, 불의한 조차들도, 타락한 조차들도 내가 너를 불러서 내 나라 거룩한 백성으로 약속한 것을 이루어주시겠다고. 뭘 통해서? 내 죽음을 통해서 네 더러움을 다 씻어주겠다고. 그래서 제사라는 의미가 두 가지라 그랬죠. 하나는 덮고 씻는다는 부정적인 의미. 너의 죄, 너의 문제, 내가 지금까지 살아왔던 모든 것, 뿌리된 것 깨끗이 씻고 덮어주고, 또 하나는 긍정적으로 의롭게 하는 거예요. 온전하게 해주마. 그래서 그 세리, 레위, 마태가 새 삶을 살아갑니다. 아멘. 오늘 여기에서 내가 죄인이고 연약하고 그게 문제가 아니라 예수님 안으로 가는 거예요. 십자가 보험으로 대속의 제물 되신 그분 앞으로 가면은 그분이 덮어주고 씻어주고 우리 전문 용어로 의롭게 해주십니다. 새롭게 해주십니다. 할렐루야. 또 하나 제가 이 교회에 와서 첫 설교를 했던 누가복음의 본문을 가지고 이사야서 말씀이죠. 자, 예수님이 회당에 가서 성경을 펼쳐놓았는데 이사야서 말씀이에요. 가난한 자에게 복음이 전해지고 갇힌 자가 자유케 되고 눈먼 자가 눈 뜨게 되고 벙어리가 입을 열게 되고. 할렐루야. 우리 봤죠? 어제 치유와 회복이 일어나는 거예요. 아멘. 누구 때문에? 예수님이 대속제물 되어주셨기 때문에. 오늘 이 시간에 내 마음이 상해. 세상에서 아무리 위로받아도 안 돼요. 십자가 복음 앞에 나가고 주의 나라로 들어가면은 거기에는 우리 주님의 대속제물 되신 그분이 지금도 보좌 우편에 주의 성령을 보내서 우리를 위로하고 세우시고 완전히 덮고 씻고 새 사람 만들어준 줄 믿으시길 바랍니다. 할렐루야. 자, 두 번째는요. 새 언약의 죽음으로 예수님이 스스로 이걸 설명을 하십니다. 누가복음 말씀 볼게요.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시기 전에 유월절 그 잔치를 여는데 하나님 나라가 새롭게 임함을 상징적으로 보여주면서 실제로 예수님이 시위하시죠. 이 잔, 내가 십자가에서 너희를 위해서 흘리는 이 대속의 피는 너희에게 세우는 새 언약이라고. 언약은 두 가지예요. 언약은 너희들이 이제 새 백성 되고 새 자녀 될 것이라고. 하나님 나라를 누리고 나타내고 상속받고 그 나라의 신부로 그 나라의 왕노릇을 하게 될 것이라고 새로운 정체성을 말합니다. 또 하나는 여기에 언약은 반드시 언약의 주인공이 있어요. 주인공인 하나님께서 내가 하나님의 역할을 해주마. 아멘. 너와 함께 해주마. 할렐루야. 너와 한 가족 되어주마. 너의 몸이 되어주마. 아멘. 새 언약. 내가 너를 위해서 왜 준지 알아? 너 이제 완전히 새 백성 만들려고, 새 자녀 만들려고, 내 나라 너 통째로 소유해서 그 영광 누리고 온 세상에 나타내도록, 그걸 위해서 내가 뭐 하겠다고요? 아비 역할 해주고 왕 노릇 해주고 신랑 노릇 해주고 사령관 노릇 해주고 다 해줄 것이라고. 내가 하나님으로서 하나님의 역할을 제대로 해주는데 너와 한 가족 한 몸이 돼서 해줄 것이라고. 아멘. 왜 이렇게 해요? 예수님이 당신이 약속하신 것을 살아생전에 복음을 선포하면서 보여주었던 그 일들을 실제로 우리에게 뭐요? 이루어 주시기 위해서요. 그러시기에 새 언약의 제물 되시고 대속의 제물 되신 저기를 우리는 들어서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 나라 들어가면 되는 거예요. 가면 주의 권능을 취하게 됩니다. 어제 뭐라 그랬어요? 침노하라고. 뭘 침노해야 돼요? 이 비전, 이 약속을 침노하라는 얘기예요. 다른 걸 침노하면 안 돼. 알았죠? 그러면은 침노에서 이뤄갈 때 믿음으로 믿음으로 저 삶을 살아가면 인내하고 기다리세요. 반드시 주의 나라가 펼쳐집니다. 주의 생명이 펼쳐집니다. 주의 보호하신 아름다움이 펼쳐집니다. 할렐루야.
자, 했고 이제 마지막 세 번째는 이것을 이 예수님이 이뤄놓은 이 길, 이 선물, 하나님 나라를 우리에게 구체적으로 자, 적용하기 위해서 제가 복음을 가르치면서 이걸 이렇게 설명했어요. 그 복음이 이천 전 예수 십자가 죽으심으로 우리에게 모두에게 역사적 사건을 객관화시켰다면 이제 우리 개인적인 것이 되게 하기 위해서 예수님 보좌 우편으로 올라가시면서 끝낸 게 아니라요. 내가 주의 성령을 보내서 성령이 와야 너희한테 유익하다. 와서 너희와 함께 할 것이라고. 너희 신부에 있을, 심장에 있을 거고 너희 삶에 있을 거라고. 그 성령이 오셔가지고 우리에게 세상 나라에서 완전히 빠져나오게 해요. 이걸 회개라 그래요. 사단의 나라에서, 죽음의 나라에서, 저주의 나라에서 돌이키게 합니다. 돌이키게 해서 이게 긍정적으로 말하면 이제 어디로요? 십자가 복음으로 달려가서 그 예수의 생명을 믿고 하나님 나라 들어서 하나님의 권세와 영광을 믿는 거예요. 아멘. 이렇게 회개하고 믿음으로 우리에게 하나님 나라가 실제화되는 거예요. 이것이 우리에게 삶이 되고 인격이 되고 비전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여기 보세요. 하나님 나라 복음을 선포하며 이제 마가복음 일 장 십사 절 십오 절에서는 그 결과 복음을 선포하며 그 복음의 선물이 너희 앞에 펼쳐져 있으니까 뭐하고? 회개하고. 여기서 복음이 뭐예요? 하나님 나라예요. 나라인데 예수님 선포했던 십사 절에 하나님의 복음을 선포했다고. 그게 하나님 나라인데 이거 너희 회개하고 이 복음 믿으면은 네 삶이 되고 인격이 되고 네 인생이 될 것이라고. 아멘. 그래서 저는 아, 이 찬양을 왜 이걸 했느냐 하면은 어, 우리의 담았던 말씀을 이 곡에 해서 어른이고 아이들고 다 할 수 있도록. 근데 이번에 우리 주제 찬양이 세 가지가 있어요. 우리 처음에 했던 것이 죄에서 자유를 얻게 하면 완전한 구원이 일어나는데요. 자, 보혈의 능력 십자가고, 두 번째 그 지존자가 통치하는 그 나라, 그 Praise Lord, 그 주님을 찬양하고 여리고성이 무너집니다. 그게 우리의 무기예요. 경배하고, 그 또 하나는 스캇 목사님이 했던 하나님의 나라죠. 근데 하나 더 다 같이 할 수 있도록, 온 세대가 할 수 있도록. 어, 이걸 제가 보니까 케이비에스인가 어디에서 그 콰이어가 서서 했던 그 콰이어들이 누구냐면은 장신대 신학생들이고 나사렛 그, 어, 대학교 신학생들이에요. 다 신학 여자 자매들이에요. 다 신학교 아이들이 거기 다 신학교 아이들이 그 애들이 보통 애들은 그런 표정이 안 나와요. 안 나오는데 우리는 정말 복음을 알고 우리는 하나님 나라를 아는 사람으로서 여러분들이 이 시대에 가장 보배로운 존재, 택함받은 존재, 아브라함이 이 시대에 여러분들이 되셔야 돼요. 아멘. 저와 여러분, 저와 여러분을 부르신 거예요. 아멘. 그러니까 오늘 말씀은 쌈박하게 끝났어. 그죠? 그러면 이제 오 분 동안 뭐 해요? 이 찬양을 다시 할 텐데 다 나와서 다시 한번 하면서 축복기도 맺을게요.